네, 지금 시간이 새벽 열두 시 반입니다. 아, 오늘이 우리 엄마 생일이신데 아들로서 제가 어머니에게 이 생일 밥상을 한번 차려드리려고 아, 지금 이렇게 잠도 안 자고 음식을 준비하려 합니다. 생일이니까 미역국을 끓여야 되겠죠. 아, 아침 메뉴로 제가 미역국과 볶음김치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it! 백종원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미역은 조금만 넣으라고. 여러분, 고기는 항상 많이 넣어야 돼요. 항상. 아름답죠? 얘는 볶음김치, 얘는 미역국. 대충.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음식은 자신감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막 넣어. 막 넣고 먹고 간을 맞춰. 원래 이런 맛이 나나? <laughs> 볶음김치의 아, 최고의 맛은 역시 설탕입니다, 여러분. 제가 볶음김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설탕, 설탕. 네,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좀 넣었어요. 음, 이거 맞네. 이제 맞아. 아, 아, 미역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가 문제지? 미역국은 내일 엄마한테 잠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하다 보니까 국을 팔 인분만 해야 되는데 한 이십 인분 나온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남은 건 이따가 일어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퍼펙토.
너무 맛있어.
영혼이 없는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죄송해요? 잘했어.
찍었어?
응. 뭐 드셨더라고.
맛있다. 애들이 좋아하겠다.
맛있네.
음.
아, 생일밥이 너무 허접해서 놀라셨죠? 아, 사실 저희가 원래 점심을 준비하고 있어서 원래 아침은 그냥 제가 간단하게 준비하고 이제 와이프가 점심을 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이건 떡, 뭐 미나리, 상추, 찹쌀, 뭐 아니 뭐 이렇습니다. 해노마.
꺼내가지고
오, 이쁘다. 오, 짱인데. 우!
사진 찍고 더 돌리면.
이나뿌이. 와!
얘 왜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하나 크게 나요?